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찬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찬원 매니저로부터 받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어제 이찬원은 한강 실종 대학생 손정민의 이야기에 대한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이찬원 남동생과 한강 실종 대학생 손정민이 친한 친구이지만 한동안 연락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찬원은 어제 한강 실종 대학생 손정민의 아버지에게 전화를 받은 후 이찬원 남동생이 매우 충격을 받고 기절할 뻔했다고 말했습니다. 동생이 진정되자 이찬원이 이유를 물었습니다. 남동생은 손정민의 아버지가 수사 과정에서 경찰이 이상한 점을 발견해 자살이 아니라 손정민이 살해됐다고 의심했다고 말했습니다. 손정민 아버지의 말을 듣고 이찬원 동생은 손정민이 원래 매우 친절하고 착한 사람이었지만 그를 잔인하게 살해하는 사람이 있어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손정민의 아버지는 이찬원 동생이 아는 사람 중에 손정민과 함께 술을 마시러 갔던 친구의 관계 상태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이찬원의 동생은 다른 친구들에게 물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아침 이찬원의 남동생이 경찰에 소환돼 손정민과 관련된 몇 가지 질문에 답했습니다. 이 소식을 알고 이찬원은 동생과 함께 경찰서에 갔습니다. 이찬원은 범인이 적절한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사건이 밝혀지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가수 영탁과 장민호, 김수찬, 정동원이 화요청백전에 떴다. 사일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화요청백전에는 미스트롯이 양지은, 홍지윤, 김혜영, 은가은, 별사랑, 마리아, 도경완, 김재엽, 모태범이 선수단으로 출연했다. 이날 이휘재가 이찬원을 도울 특급 게스트가 나온다라고 하자 이찬원은 어머나 하며 깜짝 놀라는 모습을 보였다. 곧이어 영탁과 장민호가 등장했다. 뿐만 아니라 김수찬과 정동원이 연이어 등장해 이찬원의 시선을 강탈했다. 특히 영탁은 합이 척척 맞는다라며 이날 대결에 자신감을 드러내 눈길을 끌기도. 또한 영탁은 이찬원이 코너 소개를 하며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라는 구성진 가락을 선보이자 잘 꺾네라며 칭찬을 하며 든든한 조력자의 모습을 드러냈다. 한편 화요청백전은 미스트롯의 주역들과 다양한 분야의 게스트들이 청백전 구도로 대결을 펼치는 팀버라이어티 게임쇼로 이휘재와 박명수, 홍현희, 이찬원이 엠씨로 나서며 매주 화요일 오후 열 시에 방송된다.